자, 여러분, 한 달간 매일같이 딱 오 분만 연습하면요, 여러분들도 몰랐던 최고의 목소리와 전달력으로 합격의 깃발을 반드시 꽂게 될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 매력적인 보이스, 안정적인 전달력 이 부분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뭐 주변 친구, 인간관계, 대화할 때뿐만 아니라 취업 준비를 할 때, 그리고 방송 쇼호스트 일을 할 때에도 항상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신뢰감 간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그런 말 들으면 굉장히 기분 좋죠. 근데 사실 그 이유를 저는 예전엔 몰랐는데 최근에야 느끼는 것은 바로 보이스와 표현력 덕분이다 라는 걸 새삼 많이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 면접 준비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글 열심히 적어서 이거 달달달 외워서 사람들 앞에서 딱딱하게 기계처럼 막 이렇게 외우는 경우 있죠. 그 경우 굉장히 뭐 긴장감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진실되다, 신뢰감 간다 이런 부분으로는 사실 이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부자연스러운 모습이 뭐 합격의 플러스 알파가 되기에는 어렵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토대로 제 모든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무엇을? 신뢰감 가는 목소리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자신감 있고 자연스럽게 나의 답변 전달력을 높이는 방법, 즉 실력을 키우는 방법이죠. 자, 바로 들어갈게요. 우선 목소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발성과 호흡입니다. 자, 그럼 세 단계에 따라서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흉곽을 늘려야 합니다. 이렇게. 자, 그걸 어떻게 하냐? 숨을 깊게 들어 마십니다. 그리고 숨을 끝까지 내쉽니다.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공기를 풍선 빼듯이 뺀다라고 생각하고 이걸 딱 열 번 반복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들이 발성할 때 기존에 긴장돼 있는 상태보다 훨씬 더 여유로운 공간에서 유연하게 여러분들이 공기 호흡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열 번 하고 나면요, 준비가 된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숨을 들어 마십니다. 이때 중요한 건 어깨를 들썩이지 않습니다. 그냥 어깨에 힘을 빼고요, 몸에 힘을 뺀 상태에서 들어 마시면 위, 이 배 위쪽에 있는 이 공간이 부풀게 됩니다. 이걸 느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숨을 십 퍼센트가량 내뱉고 숨을 꽉 참고 잡으세요. 그리고 이 부풀어진 배를 단단하게 만들어서 눌러보세요. 예를 들어서 숨 들어 마시고 십 퍼센트 내쉬고 참고 이 상태. 이 세 단계가 바로 여러분들 올바른 발성을 하기 위한 준비 자세입니다. 자, 그럼 이제 발성 연습을 해볼 건데요. 이 세 단계, 호흡 열 번에서 흉곽 늘린 다음에 세 단계 걸쳐서 준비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발성 연습 시작해 볼게요. 자, 이거 보시면 다 알고 계시죠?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여기에 자음을 붙여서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그기. 자, 그러면 한음 한음 저 벽에 그냥 내 목소리가 표창이라서 벽에 꽂는다 생각하고 탁, 탁, 탁 찔러볼게요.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요, 발성 연습도 하는데 동시에 발음 연습도 하는 겁니다. 입을 최대한 크게 벌리고요, 한음 한음에 정성을 다하시고요, 가, 갸, 거, 겨 할 때마다 입 모양이 달라질 겁니다. 그 달라지는 입 모양에 자연스럽게, 그리고 경직도, 근육을 활용해서요, 그 느낌을 살리세요. 연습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이걸요, 템포를 높여서 삼 단계 혹은 오 단계까지 연습을 오 분간 반복적으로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템포를 굉장히 빠르게 해도 발음을 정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섯 템포에 맞춰서 왕복 세 바퀴 정도 하면 이 발성 준비 오늘의 하루 완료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자, 숨을 끝까지 들여 마시고 숨을 끝까지 내뱉는 거. 이거 열 번 반복하면 흉곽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숨 들여 마시고 살짝 십 퍼센트 내쉬고 참고, 자, 단단하게 힘주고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발음 신경 쓰면서, 그리고 이제 더 빠르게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 속도를 높여서 이 다섯 단계로 하는 걸 왕복 세 바퀴 정도 하면요, 여러분들 그 어떤 답변을 하더라도 입이 풀려 있고 발성이 뚫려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시원시원한 목소리를 내뱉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올바른 보이스를 위해서, 높은 전달력을 위해서 중요한 것이 바로 표현력입니다. 표현력. 여러분들 듣기 좋은 노래, 인상 깊은 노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승전결이 분명히 있고요. 한 마디, 한 소절 안에도 어떤 음의 높낮이가 다른 어떤 내 귀가 이끌리는 그런 느낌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답변도 더 맛있게 전달하고 면접관 귀에도 더 익숙하고 자연스럽게 본능적으로 그 스토리에 따라가려면 적절한 표현력이 필수라는 거죠. 자, 표현력에는 딱 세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가 바로 템포입니다. 템포는 말이 빠르고 느린 것과는 별개입니다. 이 속도, 일정한 간격, 탁탁탁탁탁탁, 이 간격이 빠르거나 느리다에 따라서 템포가 빠르다, 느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이 부분만 봐도 내가 살면서는 조금 템포가 느린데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행복했던, 여긴 템포가 빠르죠. 한 문장, 한 구 안에서도 이렇게 템포는 다양해진다라는 거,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실제 제가 강의 촬영할 때도 똑같죠. 어쩔 땐 굉장히 템포가 빠르고요. 어쩔 땐 템포가 느리고 가끔 쉬어가기도 합니다. 제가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초등학생 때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살짝 여운을 주는 것 또한 면접관이 자연스럽게 귀가 이끌려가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스킬이죠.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 사용하지 않는. 아무래도 하나의 답변을 같은 속도로 일정하게 그 템포를 하면요, 약 이십 초만 들어도, 아니 십 초만 들어도 지루하게 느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템포를 다양하게 하는 것은 중요하다. 하지만 내용에 어울려야 합니다. 그 템포는. 자, 두 번째는 음의 높낮이입니다. 자, 예시해 볼게요. 제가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이때 음이 치고 올라갔다가 툭 떨어지죠. 이것 또한 어떤 답변의 다양함, 자연스러움, 전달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또 이러한 부분이 즉 감정 표현으로 이어지고요. 단어 하나하나에 숨을 불어넣게 되는 거죠. 노래도 고음이 있어야 저음이 있고 저음이 있어야 고음이 있고 그래야 좋잖아요. 음이 일정하면 굉장히 지루한 노래가 돼서 사실 대중가요로 성공하기 어렵듯이 음의 높낮이가 좁을수록 그 면접 답변에 대한 집중도는 떨어지고요. 폭이 넓을수록, 다만 자연스럽게 넓을수록 면접관의 귀는 여러분들의 답변에 자연스럽게 빨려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악센트입니다. 즉 강조 포인트인 거죠. 뭐가 다르냐면요, 성능이 다릅니다. 그리고 반응 속도도 다릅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힘을 뺐다가 촥 쪼았다가, 그리고 반응 속도도 다릅니다. 이때도 그리고 할 때는 액센트를 딱 넣고 반응 속도 치고 나가면서 다릅니다 는 힘을 살짝 빼죠. 자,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이 내가 강조하고 싶은 이 글 속에서 핵심 역량, 핵심 포인트들은 액센트를 넣게 됐을 때 굉장히 면접관에게는 임팩트 있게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표현력을 위해서는 템포 조절, 음의 높낮이, 그리고 액센트를 다양하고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을 때 훨씬 더 좋은 표현력이 돼서 면접관에겐 기억에 남게 될 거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연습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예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면 저의 초등학교 시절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당시 집 근처에 을숙도 공원이 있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부초밥을 잔뜩 싸서 가족들과 함께 오손도손 먹었던 순간은 아직도 제 입가에 미소를 번지게 합니다. 최근에 맞벌이 하시는 부모님 그리고 취업 준비로 바쁜 저로 인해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을 보낸 지 꽤 오래됐는데 얼른 합격이라는 좋은 선물과 함께 그때 그 행복한 시간을 가족들과 함께 마음껏 나누고 싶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열심히 면접 답변 준비해서 하는 학생들의 어떤 느낌이고요. 표현력을 살려서 하는 친구들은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면 저의 초등학교 시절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당시 집 근처에 을숙도 공원이 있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부초밥을 잔뜩 싸서 이 가족들과 함께 오손도손 먹었던 순간은 아직도 제 입가에 미소를 번지게 합니다. 이 최근에 맞벌이 하시는 부모님 그리고 취업 준비로 바쁜 저로 인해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을 보낸 지 꽤 오래됐는데 얼른 합격이라는 좋은 선물과 함께 그때 그 행복한 시간을 가족들과 함께 마음껏 나누고 싶습니다. 느낌이 다르죠? 사실 방금 표현력을 오버해서 하진 않았지만 오버해서 연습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자연스러움이에요. 뭐든지 처음에 어떤 변화를 주려면 좀 오버스럽게 overacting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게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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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연스러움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위해서 제가 매주 목요일 오후 열 시 반에 보이스 트레이닝 포함해서 다양한 강의, 일 대일로 피드백도 직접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아니 여러분들 무조건 목요일 밤에 라이브 참여하셔서 같이 공부하고 저도 여러분들의 실력을 위해서 한층 보탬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듣고 그 말이 맞다라고 넘기지 마시고요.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서 차별화된 빛나는 지원자가 되길 간절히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